네, 교원인사 인사기록의 기능별 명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원인사 인사기록의 기능별 명부를 눌러보셔가지고요. 눌러보시면은 요 메뉴는요, 선생님께서 필요한 명부를 출력하시거나 각종 명부를 엑셀, 파워포인트, 한글 등으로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기능별 명부는 먼저 처음에 사용하시다 보면 처음에 리포트 기능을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셔야지 조회가 가능하고요. 먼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시면은 첫 번째 남녀 구분별 명부입니다. 자, 눌러보셔가지고 자, 조회를 누르시면은 자, 남자 여자 명부가 이렇게 아래같이 나오게 되고요. 남성 여성으로 이렇게 구분이 돼서 나오게 되고요. 두 번째, 학교에 별도 정원자가 있으면은 별도 정원자가 마찬가지로 눌러보시면은 별도 정원자가 있는 경우는 조회가 돼서 나오게 되고요. 세 번째, 보직 구분별 명부를 누르시면 해당 학교의 보직교사, 네, 보직교사 또는 부장담임, 부장교사, 담임교사 순으로 내용이 조회가 됩니다. 자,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보직교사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눌러보시면은 담임교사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네, 이렇게 조회가 되는 메뉴고요. 학교에 기간제가 있다면은 네, 기간제 교사가 출력이 되는데요. 조회 순서는 조회 눌러보시면은 네, 그래서 기간제 교사, 시간 강사 순으로 네, 처음에 기간제 강사가 나오게 되고요. 밑에 만약 시간 강사 있으면 시간 강사 순으로 네, 조회가 되게 됩니다. 교원 현원부를 눌러보시면요. 해당 학교 교원 현원부가 눌러보시면 이렇게 출력이 되게 돼서 이렇게 위에 상단에 이렇게 엑셀이나 한글이나 PDF 등으로 저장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기간별 교원 현황 메뉴를 눌러보시면요. 자, 기간별 교원 현황에서는 조회 조건에 따라서 교원의 나이스 개인번호, 자격면허, 임용과목, 호봉, 근무연수 등을 조회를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조회가 가능한 메뉴이고요. 다음 기간별 교원 전력 현황은요. 조회 조건에 따라서 눌러보시면은 소속 교원의 임용 전 경력을 살펴보고 싶을 때, 그죠? 예를 들어 뭐 영양 보건교사다 이러면 뭐 그 간호사나 이런 걸 활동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 또는 시간 강사나 네, 뭐 기간제 계약제를 하셨던 경력이 임용전의 경력을 조회할 수 있는 메뉴고요. 그 다음 기간별 경력 현황을 조회 눌러보시면요. 이거는 해당 기관의 교원의 경력 현황을 조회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래서 여기 메뉴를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총 경력과 차기 승급일 등이 조회가 가능하고요. 다음 개명, 주민번호, 변경 교원 명부를 눌러보시면요. 자, 여기는 조회 조건에 따라서 혹시 해당 학교에서 소속 교원의 개명이나 주민번호를 변경한 교원의 경우 네, 조회를 출력할 수 있고요. 또는 개명을 한 교원이 있는 경우도 네, 개명 그 전과 변경 후에 개명 전과 개명 후 또는 주민번호 변경 전과 변경 후에 메뉴를 조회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자, 눌러보시면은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개명이 한 명 계신데 이렇게 이름과 사전의 이름과 사후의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메뉴고요. 다음 각종 현황 및 통계입니다. 각종 현황 및 통계 조회에서는 자, 첫 번째 복직 예정자 현황입니다. 복직 예정자 현황에서는 눌러서 조회를 눌러보시고 검색 기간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조회를 눌러보시면은 네, 복직 예정자가 이렇게 조회가 되는 메뉴고요. 다음 휴직자 현황은 다음 휴직자 현황에서는 해당 기간에 휴직자 현황을 조회하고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회를 눌러보시고 하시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요 휴직 기간은 3년간만 조회가 된다는 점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휴직종별 통계를 눌러보시면은 여기서는 해당 학교에서 소속교원이 어떤 휴직을 하고 계신지 조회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되겠고요. 그 다음 기간별 인사기록 요약서 출력하시면요. 인사기록 요약서를 조회를 누르셔가지고 네, 이렇게 그 기간별로 인사기록을 요약서를 출력하실 수 있는 메뉴가 되겠습니다.